경제 위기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뉴스를 틀면 위기라는 단어가 붙고 사람들은 그제야 놀랍니다. 하지만 조금만 오래 살아본 사람들은 압니다. 이 장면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을요. 외환위기 때도 그랬고 금융위기 때도 그랬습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은 정말 다르다. 이번엔 회복이 안 될 것 같다. 이제 끝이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그 모든 위기를 지나 지금도 부자는 존재합니다. 아니, 오히려 그때마다 새로운 부자가 등장했습니다. 경제 위기는 돈을 없애지 않습니다. 단지 위치를 바꿉니다. 누군가의 손에서 다른 누군가의 손으로. 그게 위기의 본질입니다. 이야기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외환위기를 직접 겪은 한 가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대기업도 아니고 그렇다고 자영업자도 아니었습니다. 매달 월급이 나오고 아이들 학원비 내고 대출 갚으며 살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회사에서 구조조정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남의 일 같았습니다. 나는 오래 다녔고 성실했고 문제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몇 달 뒤 책상을 정리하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퇴직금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고 새로운 일자리는 쉽게 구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분이 가장 후회했던 건 이거였습니다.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 월급이 나오는 동안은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무 대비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금은 있었지만 대출이 더 많았고 보험은 있었지만 현금 흐름은 없었습니다. 반대로 같은 시기 전혀 다른 선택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같은 회사 다른 부서에 있던 동료였습니다. 그 사람은 늘 이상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점심도 늘 단순했고 소비도 많지 않았습니다. 주식이 오른다, 부동산이 오른다 떠들 때도 그는 조용히 현금을 쌓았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으면 늘 같은 말을 했다고 합니다. 위기는 반드시 온다. 그때 기회는 현금 있는 사람에게 온다. 외환위기가 터졌을 때 한 사람은 직장을 잃고 집을 지키기 위해 허덕였고 다른 한 사람은 헐값에 나온 자산을 하나둘 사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월급 같은 출발선이었지만 위기가 지나고 나니 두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금융위기 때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집을 팔았습니다. 아니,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출 이자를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더 떨어질까봐 공포에 휩싸였고 은행은 냉정했고 선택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때 동네에서 조용히 움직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은퇴를 앞둔 60대였습니다. 젊을 때부터 사업을 했고 큰 성공은 아니었지만 빚을 싫어하고 늘 여유 자금을 남겨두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신문을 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시작이구나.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습니다. 다 망한다는데 왜 사느냐고. 하지만 그는 가격이 아니라 흐름을 봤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할 때만 나오는 가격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한 번에 다 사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분산해서 샀습니다. 위기가 길어질수록 더 싸지는 자산을 조용히 담았습니다. 몇 년 뒤 경기가 회복됐을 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생활이 조금 달라졌을 뿐입니다. 노후 걱정이 줄었고 자녀에게 돈 이야기를 덜하게 됐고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비교적 최근의 이야기입니다. 요즘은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유튜브를 켜면 하루에도 수십 개의 경제 전망이 쏟아집니다. 폭락한다. 기회다. 지금 안 사면 끝이다. 이 혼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조급해졌습니다. 남들이 돈 벌었다는 이야기에 마음이 흔들렸고 준비되지 않은 투자를 했습니다. 대출을 끼고 한 곳에 몰아서 빠른 수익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오르기 시작하자 상황은 바뀌었습니다. 같은 자산인데 누군가는 버텼고 누군가는 팔아야 했습니다. 차이는 실력보다 구조였습니다. 현금 흐름이 있는 사람은 버틸 수 있었고 빚이 많은 사람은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드러납니다. 위기에서 부가 이동하는 기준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그렇다면 준비란 무엇일까요? 대단한 투자 기술일까요? 특별한 정보일까요? 아닙니다. 준비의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첫째, 빚의 크기를 관리하는 것. 둘째, 현금을 완전히 소진하지 않는 것. 셋째, 위기가 와도 팔지 않아도 되는 구조를 만드는 것. 많은 분들이 위기를 예측하려고 합니다. 언제 오느냐? 내년이냐 후년이냐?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위기는 언제나 예고 없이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준비할 시간은 늘 있었습니다. 다만 그 시간을 평소에는 흘려보낼 뿐입니다. 평온할 때는 위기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늦습니다. 이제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위기가 왔을 때 당신은 어느 쪽에 서 있을 것 같습니까? 팔아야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선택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이 차이가 만들어내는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결정적으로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위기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공포가 없어서가 아니라 이미 준비가 끝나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분명한 사실 하나를 확인했습니다. 경제 위기는 예외 없이 반복되어 왔고 그때마다 돈은 사라지지 않고 주인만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로 압축됩니다. 위기가 올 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뭘 사야 하느냐? 어디에 투자해야 하느냐? 하지만 그 질문은 늘 순서가 거꾸로입니다. 위기 앞에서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무엇을 살지가 아니라 어떤 상태로 버틸 수 있는가입니다. 위기 때 돈을 번 사람들의 공통점은 수익률이 아니라 구조였습니다. 먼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50대 이후의 위기 대응은 젊을 때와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젊을 때는 회복할 시간이 많았습니다. 실수해도 다시 벌 수 있었고 몇 년 손해를 봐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시간이 가장 큰 자산이 아니라 시간이 가장 큰 리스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전략은 공격보다 생존, 확장보다 지속, 한 방보다 흐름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현금 흐름을 먼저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산 규모에 집착합니다. 집 한 채, 예금 얼마, 주식 얼마. 하지만 위기에서 중요한 건 총액이 아니라 매달 숨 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매달 나오는 돈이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가 위기에서 선택권을 만듭니다. 현금 흐름이 있으면 가격이 떨어져도 팔지 않아도 됩니다. 버틸 수 있습니다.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금 흐름이 없으면 자산이 아무리 많아 보여도 위기 앞에서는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자산을 키우기보다 자산을 월급처럼 바꾸는 작업이 먼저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빚의 방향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빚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위기 때 빚은 사람을 조급하게 만듭니다. 조급함은 판단을 망가뜨립니다. 좋은 자산을 나쁜 가격에 팔게 만들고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게 만듭니다. 50대 이후의 빚은 성장용이 아니라 생존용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이 빚이 없어도 생활이 유지되는가? 이자만 나가고 자산은 버티는가? 이 질문에 망설임이 있다면 위기 대응 구조부터 다시 짜야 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한 번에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위기 때 가장 위험한 행동은 결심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지금이다. 이번이 기회다. 이 말에 한 번에 움직인 사람들은 과거의 모든 위기에서 가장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반대로 살아남은 사람들은 늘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나눠서 사고, 기다리고, 흐름을 확인하고, 다시 움직였습니다. 50대 이후의 투자는 속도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정보를 줄이는 것입니다.
의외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 때 성공한 사람들은 정보를 많이 본 사람이 아니라 정보를 걸러낸 사람이었습니다. 뉴스, 전문가 전망, 유튜브 분석. 이 모든 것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너무 많이 보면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딱 세 가지만 보면 됩니다. 현금 흐름이 유지되는가? 빚이 감당 가능한가? 지금 이 자산이 없어도 생활이 무너지지 않는가? 이 질문에 예라고 답할 수 있다면 위기 앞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기다릴 줄 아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위기에서 돈을 번 사람들은 용감해서가 아니라 지루함을 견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시간, 그 시간을 견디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너무 일찍 사고, 너무 빨리 팔고, 너무 늦게 후회합니다. 하지만 부의 이동은 항상 가장 조용한 순간에 일어납니다. 뉴스가 떠들기 시작하면 이미 기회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경제 위기는 공포의 사건이 아니라 시험의 시간입니다. 그 시험은 지식을 묻지 않습니다. 정보를 묻지 않습니다. 구조를 묻습니다. 지금의 삶이 위기를 견딜 수 있는 구조인가? 이 질문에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이미 절반은 준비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남기고 싶습니다. 만약 위기가 내일 온다면 지금의 나는 팔아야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선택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에게 그 한 줄이 큰 힘이 됩니다. 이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도 50대 이후에 꼭 필요한 현실적인 돈 이야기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